이번에는 로얄 팰리스라는 브랜드로 오피스텔을 전국 각지에 지었던 다인건설과 관련된 아마도 피해액이 다 합쳐서 일조 원쯤 되는 사기 분양에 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로얄 팰리스라는 브랜드로 다인건설이 건축을 하고 있는 게 전국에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대구, 창원, 인천, 울산, 일산, 뭐 양양 등 전국적 규모로 이제 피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관련해서 청와대 뭐 국민청원 게시판에 여러 번 올라오고 그 신문 기사도 많이 나왔었는데 아직 해결이 되지 않는 모양이고, 이 지역들에서 오피스텔을 주로 지었던 다인건설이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받고 나서 경우에 따라서는 잔금까지 선금으로 받고 나서 고의로 부도를 낸 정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도가 났으니까 건축이 중단이 됐고요. 그래서 계약자들 같은 경우는 대출을 받아서 이 중도금이나 잔금을 낸 사람들은 그 이자를 계속 내기만 하고 입주를 하지 못하니까 수익을 내지 못해서 이자 또는 뭐 연체를 따라서 신용불량자가 되는 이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전국 합산 피해 규모가 오천 세대가 넘고요. 피해 금액도 약 일조 원 이상이 된다고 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택이기 때문에 주택을 짓다가 건설사, 뭐 시행자가 부도가 나면은 보증을 통해서, 주택 보증을 통해서 이제 그 주택 보증사가 다른 시공사를 데려서 이제 아파트를 짓고 거기에서 피해액은 대위 청구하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데, 이 오피스텔이나 상업용 시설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계약자들이 고스란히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전국적으로 이천십오 년 한 이월경부터 작년, 그런 이천이십 년 십일월경까지 다인건설의 오피스텔을 많이 지었다고 하는데, 뭐 이런 고의 부도 정황뿐만 아니라 하도급을 줄 때 그 하도급을 받은 업체들한테 대금을 미지급하거나 뭐 지연이자도 미지급하거나 아니면 상가를 뭐 대체로 가져가라는 상가 분양을 강요하거나 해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시정명령도 받고 수십억에 달하는 과징금도 부과받고 하는 이런 문제가 쭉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피해자들이 계속 뭐 희망 고문이죠. 지어진다, 지어진다, 지어진다 했는데 이게 뭐 한 길게는 사, 오 년, 짧게는 이, 삼 년 사이에 계속 공사 중단이 되고 입주도 못하고 있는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문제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게 시공사뿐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요. 피에프 대출을 하거나 또 브릿지 대출을 한 금융기관들도 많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사실은 형사고소를 하거나 민사소송을 통해서 밝혀져야 될 문제긴 하지만, 저희가 지금 피해자들이 저희한테 상담을 요청한 내용이나 또 피해자 카페에서 본 내용으로 볼 때는 아마도 금융기관들도 여기에 어, 적극적이든 소극적이든 관여된 문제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수사를 통해서 밝혀진다고 한다면 적극적으로는 뇌물을 받거나 아니면 이제 금전적인 어떤 이득을 약속받고 나서 대출을 해줬다거나 아니면 다시 대출 횟수가 상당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대출을 해줬다거나 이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업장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시행자 또는 시공사가 자금력이 충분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계약자들의 신용, 그러니까 신용대출로 해가지고 대출을 해주고 그 대출 금액은 시공사인 다인건설에게 넘어가고, 만약에 이게 부도가 난다 그러면 그 대출 금액은 전부 다 계약자에게 청구하게 돼 있거든요. 그럼 계약자의 자력으로 이제 대출금을 계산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되면 사실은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모르고 했다 그러면 자기들도 피해가 있으니까 그 금융기관도 피해자라고 하겠지만 알고 했다고 한다면 사실 사기의 공동정범 또는 방조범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사기 고소나 또 손해배상 청구를 통해서 확인해 봐야 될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계약자들 같은 경우는요, 피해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다인건설이나 뭐 관련된 뭐 회장이나 형사고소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금융기관도 책임이 있는지를 확-, 확인을 해가지고 같이 공동불법행위로 청구를 하는 게 아마 피해 회복에 유효한 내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